안녕하세요, 화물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 맥쎈 십칠 톤 후축 윙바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운행했고 윙 길이 십 미터 이십 나오는 차량입니다. 오토미션과 리타드 장착되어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외관 모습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높은 연식의 차량답게 외관 상태는 아주 깔끔해요. 사백팔십 마력이고요. 앞타이어 상태 보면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고요. 배터리 차단기도 달려있습니다. 뒷타이어도 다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하부 프레임을 보시면은 부식된 거 없이 깔끔하고요. 적재함 내부를 보시면 경량 윙바디로 제작되어 있고 윙바디 제원은 하단에 적어 놓겠습니다. 바닥 상태 깔끔하고요. 반대편 날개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뒷타이어 상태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하부 갈빗대, 보조 프레임, 프레임 다 모두 깔끔합니다. 앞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입니다. 차량 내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체크등 떠있지 않으며 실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쪽 디스플레이로 사이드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ZF 오토미션, 축 스위치, 자동차키, 그 다음에 냉장고 전부 다 장착되어 있고요. 내부 실내 클리닝 통해 청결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나 가격적으로 절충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화물팜 홈페이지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중고 화물차를 사거나 팔 생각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화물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